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니어스 전영민 기자입니다. 오늘은 일 년 연기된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의 준비 과정과 이를 위해 일본 정부가 검토 중인 여러 대비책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정대로였다면 도쿄올림픽은 올 여름 열렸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전 세계를 덮치며 도쿄올림픽은 내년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개최되는 것으로 일정이 변경됐습니다. 본래 일본 정부는 팬데믹 사태에도 올여름 올림픽을 예정대로 개최하고 싶어 했지만 국내외 여론과 아이오씨 등의 반발에 부딪혀 그 의사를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 복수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은 이미 도쿄올림픽이 일 년 연기됨에 따라 많은 경제적 피해를 입고 있는 중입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지난 일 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도쿄올림픽과 패럴림픽 개최가 일 년 연기되며 일본은 삼천억 엔, 우리 돈으로 약 삼조 천삼백억 원에 달하는 추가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올림픽 개최로 인한 경제적 낙수 효과를 기대했지만 오히려 빚더미에 놓일 상황을 마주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교도통신 등 일본 복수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도쿄올림픽 입장권 사백사십오만 장의 티켓 중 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팔십일만 장의 티켓 구매자들로부터 환불 요청이 들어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럼에도 교도통신과 인터뷰에 응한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관계자는 티켓을 취소하지 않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여전히 올림픽을 고대하고 있다라면서 대규모 티켓 취소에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정부는 올림픽 관전을 위해 일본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여러 혜택을 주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최근 도쿄올림픽 입장권을 소지한 외국인에 대해선 이 주간 거쳐야 하는 자가격리 과정을 면제해주고 더불어 일본 내에서 방문 장소를 기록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할 경우 격리 없이 대중교통을 통해 자유롭게 일본 내 장소들을 이동할 수 있도록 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정부가 외국인들에게 설치를 요구할 코코아라는 이름의 앱은 해당 사용자가 코로나 감염자가 아니라는 증명서를 담고 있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불어 코코아는 해당 외국인이 일본 내에서 이동한 장소 등의 정보 기록을 담으며 방역에 만전을 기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같이 오늘은 일 년 연기된 도쿄올림픽의 준비 상황과 이와 관련해 일본 정부가 세우고 있는 대책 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과연 일본 정부의 바람대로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은 정상적으로 개최될 수 있을까요? 현재까지의 상황을 놓고 봤을 땐 분명 쉽지 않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